안녕하십니까?
예.
네. 금년도 원래 100% 파트너 꿀을 지금 현재 재배를 하고 계시는데 26동 현재 지금 파트너꿀 참외를 전량 재배하시고 또 이제 유통도 하고 계시는데 현재까지 이 파트너 꿀을 재배해 보시니 작년에 이어서 원래 2년차 재배를 하고 계시는데 재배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야. 예. 원래는 일기가 너무 안 좋았잖아요, 이게.
네네.
3월 날씨가 작년 2월 날씨처럼 그렇게 됐는데도 그런대로 뭐 괜찮았습니다. 작년보다는 조금 못해요. 왜? 날씨가 작년하고는 이게 편차가 너무 크니까. 그래도 작년에 뭐 한 80% 이상은 따라갔다고 봅니다. 예.
그러면 파트너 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 재배 안정성, 또 농사 짓기가 수월하다는 부분, 그리고 이제 암꽃 발현이 잘 되면서 회전율이 좋다는 부분, 또 우리 사장님께서 또 유통을 하시면서 가장 이렇게 주안점을 두는 게 맛과 당도, 깔인데, 지금 아까 얼핏 듣기로는 파트너 꿀을 택배로 유통을 했을 때 상당히 그 택배를 또 찾는 분들이 많다고 얘기하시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하면은 여기 H형, H자형, 정 H자로 해서 모양이 예뻐요. 사람들이 지금은 동그란 참외는 별로 안 찾거든.
네네.
근데 요거는 H형이기 때문에 일단 뭐 참외가 쏙이 달면은 달다 소리를 하는데 육질까지 달아야 되거든.
네. 예.
근데 파트너는 육질까지 여기 당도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아, 사장님께서도 작년에 말씀하셔서 원래 주변에 이제 파트너 꿀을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주변의 반응은 어떠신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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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현재까지 회복해서 수정되고 우리 좀 늦게 한 사람들, 파트너 수확한 사람들 봐서는 대체적으로 지금 90%는 만족한다고 봐요.
아, 90% 이상이 만족한다.
예, 예.
지금 그러면 또 하나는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농사도 지으시지만, 예, 또 이제 공판장에서 이제 유통인으로서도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데, 지금 현재 유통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파트너 꿀에 대한 그 유통하시는 분들께서의 이미지는 어떠신지?
네네네. 예. 네. 일단 뭐 사람들이 딱지도 안 발리고 이 참외가 뭔지는 모르지만은 원래 처음부터 파트너가 들어와서 판매되는 걸 제가 이제 이분은 뭘 했고 이분은 뭘 했고를 대충 알지 않습니까?
네네.
그거 봤을 때는 파트너가 처음부터 당도도 높고 하니까 지금 현재는 좋았습니다.
시세도 괜찮고 유통인들의 반응도 괜찮다.
예, 시도 괜찮았고, 예. 예, 예.
예, 그런 부분이네요. 지금 현재 이번 주가 상당히 그 고시세가 유지되는 그런 한 주라고 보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파트너로 지금 며칠 전에도 18만 9천 원 시세를 또 받으셨다는데, 예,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사장님께서 이 파트너를 또 원래 가을에도 재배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그죠? 네. 그냥 파트너로 해가지고 그냥 100% 밀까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뭐 강력한 투자 그때 해보시라 해서 했는데, 초세도 안정되고 뭐 호박도 괜찮고 내년에는 뭐 강력한 파트너를 해가지고 그냥 100% 100% 내년에 한번 밀어보려고.
네네. 음, 음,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무쪼록 지금까지 이렇게 또 농사 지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또 남아있는 시간이 또 많은데 돈 많이 하시고 또 파트너꿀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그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파트너꿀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